내가 그들의 길을 재설계하겠어.
일단 론을 올려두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해. 아니 근데 론이 진짜 괜찮다는 거예요. 가롤도 괜찮고. 아니 진짜 약간 양심 없는 판정을 가진 애들이 괜찮다. 지금 보세요. 날벅 애들. 아니 봐봐, 날벅 애들 다 나오잖아. 로라스 20, 가를 20, 그냥 날벅 날벅 그냥 다 날벅만 나온 거야. 제이가 개 사기 같다고요? 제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뚜벅이는 아니잖아. 근데 일단 뚜벅이는 아니잖아. 신발 사고 그냥 개빨리 성장하겠습니다. 이번 판도. 아 근데 이거 원딜 까베오랑 론이라서 조심하긴 해야겠다.
제대로 된 걸 내놔.
야야야야야 가로라. 이 브리스톨 맵이 넓어가지고 그냥 냅다 타워 교환하러 가면 되긴 함 이거. 유튜브도 그렇고 왜 론만 나오면 웃음벨인가요? 그게 무슨 말이죠? 저는 론의 진심이 아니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는데? 죽었다 이거.
가소로. Good.
함정에 빠졌어.
여기가 네 마지막 나쁘지 않다.
아 이거 그거 당하는데 잘못하면. 와 그거 당하는 줄 알고 진짜.
함정에 빠졌어. 우아하게.
날 도울 필요는
제발 trooper를 먹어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딜 개 약하다 근데.
여기 지원 요청! 여기 지원 요청!
까비요. 근데 이거 힐 해주는 거 이거 왜 이렇게 달달하냐?
원망 말라고.
역시 힐러 하나 있으니까 게임이 다르네 이거. 그래 뭔가 하고 싶구나.
가스로.
여기 지원 요청.
레이지.
아으 진짜. 아니 이속 진짜 레전드네 그냥 씨. 아니 스팅어를 맞추고 냅다 궁을 쓴 건데 이게 와. 와 좋다. 아니 근데 까베오 궁 진짜 맛있네. 그냥 딜해. 그냥 빨리 잡자 이거. 아! 아 방금 죽었다 한번. 아 방금 한번 죽었음. 어? 카를궁 대박 같은데?
거기 멋진데?
아, 여기 좀 위험한데?
여기서 개 억제 안 부리고 돈만 벌어가도 이득이긴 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여기 지원 요청.
막 먹어주면서
여기가 네 마지막. 레이지.
캐리고 싹 뒤에. 야 왜 우리가 다 죽었어 왜? 뭐야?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고. 아니 근데 까베오 말렙 가면은 heal value 그냥 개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아니 까베오 좀 개 별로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또 안 죽고 열심히 힐 하는 거 보니까 맛있는 것 같은데?
아이, 날 도울 기회를 주.
아유 제키해라. 나 사랑해? 아니 얘를 대체 몇 번 드리블 하고 지금 다른 걸 하러 가는 거냐?
여기가 네 마지막. 나쁘지 않.
아니 진짜 뭐 나 사랑하나 봐 저 사람.
날 너무
근데 까메오 희망편이다 진짜 이거. 까메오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딸 수도 있는 건데 방템 사면서 힐 각을 잘 보시는데? 아니 이게 까메오 궁이 진짜 개맛있음 이게. 애들이 노골레 할 때 단체 힐 한번 빡 들어가니까. 근데 이거 희망편인 거 아시죠? 우리 까메오가 지금 맛있게 하고 있는 거지. 까메오가 그냥 좋은 거 같지는 않은 분. 그러니까 팀이 다 잘해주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날 도울 기회를. 여기가 네 마지막.
와, 오늘 진짜 기깔나네, 기깔나 그냥.
제대로 된 걸 내놔. 더블 킬.
와, 릭궁 개맛있네 진짜.
아이, 제대로.
릭은 고점에 미친 서폿이어가지고 잘하는 사람 만나면 좀 개빡세긴 하지 그냥.
방해 요소가 너무 많았어.
그 게임?
귀찮게.
입이 늦었음. 바꿀 생각이 없었던 거 아닌가요? 바꿀 생각이 있었어요. 바꿀 생각은 있었지만 바꾸려고는 안 했음. 생각만 하셨다고 thinking, 어? Thinking, 어? 생각은 하셨다고 thinking. 소원 들어줄게. 들어만 준다고. 이거랑 뭐가 다르냐고요? 내가 진이는 아니잖아 근데. <laughs> 내가 진이는 아니잖아 근데.
잘만
여러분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가지고 다음 판에 무조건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해달라고? 루시? 뭐 그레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정확
다친 자 나에게 오라. 바로, 응? 바로 힐 그냥.
정확
튀어!
우아하게
여기서 뒤도는 게 포인트.
우아하게
이거 전판이랑 느낌이 좀 비슷한데? 피해랑 0 그리고 힐 잘 줌.
정확
야, 근들이면 근들답게. 아니 근들이면 근들답게. 아니 뭐 저런 녀석이. 야, 원딜이면 원딜답게 들어오지 말고. 아유, 사이퍼즈가 미쳐 돌아가는구나 그냥. 씨. 아니 사이퍼즈가 진짜 씨. 아니 뭐 다 이래 그냥. 이거 원딜 근딜이 어딨냐고요? 그 말이 정답이다. 연금술사.
우아하게
기한테 배열하는데.
정확
매우 고민한 뜻. 매우 고민한 뜻.
쫓아라. 우아하게.
고마워요, 정말로.
우리 티모시 좀 쉬운 남자래. 아니 당장 뭐 죽기 직전에 중상을 치료해준 것도 아니고 그냥 반창고 하나 붙여줬는데 그냥 고마움에 핑을 찍는다. 쉬운 남자네 이거.
다들 돌아와요.
잘 봤네.
티모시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아하게.
티모시야, 그렇게 유혹을 잘 당하면 어떡해.
정확.
이 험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남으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자자자자, 줄 서세요, 줄 서세요. 까미유의 맛집.
정확.
<laughs> 아유, 이 맛이지, 이 맛이야 그냥.
뭘로 보답해야 하죠?
아유, 이 맛에 밥하고 이 맛에 벌레 키우고 이 맛에 입안에 벌레 넣어드립니다 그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유, 진짜 이 맛에. 어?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고마워요, 정말로.
정확. 우아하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잠시.
와, 이게 까미유다. 그냥 희망편, 희망편 그냥. 아유, 야무져요, 야무져 그냥. 아, 일로와, 일로와, 딱대, 딱대. 어, 줄 서, 줄 서, 줄 서.
우아하게.
아유, 이 우리 팀에 센스가 있네 딱. 어?
정확.
아니, 힐 먹으려고 딱 줄 서는 거 아주 바람직해요 그냥. 막타 주세요. 이걸 안 주네. 밥값 주세요, 밥값. 아니, 공무원도 밥값은 줘야지.
해야죠?
아니, 얘들아, 나 앞에 아무것도 없이 비어있으면은
빨리 돌아가자, 집으로.
나는 그냥 힘없는 노인네일 뿐인데 이거. 뭐지 이 케니스는?
우아하게.
자, 여기 있으면 핵 절대 안 먹거든요. 딱 깔끔하게 그냥, 어? 깔끔하게. 자, 브루스 할아버지 마사지 받을 시간이에요.
정확.
고마워요, 정말로.
좋은 느낌이다.
아니 근데 까미유도 진짜 아픔. 예. 벌레 마사지. 약간 치료 목적으로 길러진 전문 벌레팀이 당신의 몸 구석구석을 그냥 서비스해드립니다. 구석구석에 굳은 이제 살들이랑 그런 거를 다 먹어치우는, 그냥 건강한 부분만 남기고 몸에 안 좋은 부분을 다 먹어치우는 그냥.
정확.
쫓아라.
What? 아니 잠깐만요.
도망쳐요, 제발.
너무.
좋은데?
아, 노티라서 그냥 갈 뻔했다.
함정에 빠졌어. 우아하게. 쫓아라.
오, 동료다, 동료. 오, 동료다, 동료.
쫓아라. 정확.
까미유 살아있기만 하면 됨.
정확.
네 이름을 기억하겠다.
녹색 빛을 따라 돌격.
돌격해 얘들아. 심지어 까미유를 아프다는 거임.
정확. 우아. 어쩔 수 없어. 정확. 힘든
조금만 기다려.
오,
바로 힐.
우아하게.
아, 미치겠다. 이 맛에 까미유 합니다 그냥. 와,
우아하게.
함께해서
그냥 다 살려버리기 그냥. 어? 그냥 어비스의 말에 그냥 다 살려버리기 그냥. 본인에 대한 압박감만 없으면 그냥 말이 안 됨 지금. 이게 피해 value가 되게 좋은데 회복 value가 너무 좋은데 그 회복을 진짜 그냥 짱이에요 그냥.
예상대로잖아.